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린방범대 유리.
훈이입니다.
저희가 오늘 어디에 왔죠?
어, 강남역에 있는 제로웨이스트 샵에 왔는데요.
도착 도착.
덕분에 도착했습니다. 와, 들어가 볼까요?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저희가 드디어 강남에 있는 덕분애라는 제로 웨이스트 샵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제로 웨이스트란 플라스틱을 줄이고 재활용이 가능한 재료를 사용하여 쓰레기 없는 삶을 지향하는 움직임이라고 적혀있네요.
한번 그럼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볼까요? 찍겠습니다.
필수 필수.
어, 혹시 이 공간은 어떻게 쓰이는 공간인가요?
아, 네. 그 고객님들께서 집에서 사용하시는 용기를 가지고 오셔서 그 용기에다가 이제 내용물만 채워가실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런 리필 스테이션. 뭐 다양한 뭐 주방 세제라든지 세탁 세제, 뭐 샴푸, 린스, 베이킹 소다 같은 이런 뭐 조금 대량으로 구매해야 되는 그런 제품들이 많은데 이 제품들이 이제 필요하신 만큼만 담아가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은 곳이에요.
아, 이거는 종이팩? 종이팩을 모아놓은 곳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우유팩 수거함이 있어서 이렇게 두유나 우유들의 그런 팩들이 다 수거된 곳인가 봐요.
지금 뭘 보고 계시죠?
저요? 입욕제.
오.
이 코코넛 유래 뭐 천연 계면활성제 약간 이런 느낌이네.
다들 약간 화학약품 같은 게 다 없는 그런
아, 심지어 이건 또 플라스틱 프리라서 이게 정말 제로 웨이스트에 너무 걸맞는 샵인 것 같아요.
보통 이제 빨대를 사용을 한다고 하면은 원래는 플라스틱 빨대를 많이 썼는데 플라스틱이 이제 환경이 진짜 안 좋잖아요.
음. 음.
이제
재활용도 안 되고 하니까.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뭐 유리빨대라든지 스테인리스, 뭐 실리콘, 대나무 이런 식으로 다 이제 제, 자연에서 나온 재료들을 활용했다거나 이제 그런 일회용 빨대가 아닌 여러 번 쓸 수 있게끔 다회용 빨대들로 돼 있고, 요즘 카페에서도 되게 이런 종이로 된 빨대 같은 것도 많이 쓰기도 하고, 실제로 텀블러에도 이런 일회용 빨대 말고 이런 다회용 빨대를 쓰는 게 더 환경에 좋지 않나.
이 제품은 또 뭔가 봤더니 저희가 이제 막 일상생활 할 때 뭐 이렇게 액체 같은 거 흘리거나 하면은 이렇게 휴지 몇 장씩 이렇게 뽑아서 막 쓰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이 디스펜서 안에 일회용 휴지 같은 게 아니라 다회용 손수건을 넣어놔서 이렇게 일회용이 아니라 이렇게 계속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 같아요. 저희가 또 설거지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싹싹!
네, 고무장갑이 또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설거지에 봤는데 이 고무장갑이 특별한 게 뭐냐면 또 천연 고무에다가 납성분도 없다고 하네요.
오, 너무 좋아요. 저 이거 사갈게요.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요즘 빠질 수 없는 또 필수템이죠.
고양이 그게 제일 귀여워.
마스크인데 이게 특별한 것들이 뭐냐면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유기농 면 마스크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유기농 면 백 퍼센트라서 인증도 받은 제품이래요.
이게 윌라비, 윌라비 패스포트에 이거를
이게
네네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회용 마스크 대신에 이제 다회용 여러 번 세탁해서 쓸 수 있는 마스크고 이게 다 원단이 업사이클링 원단으로 다 제작이 되어 있대요. 그래서.
환경에 좋은데 또 마스크에 중요한 거는 얼마나 바이러스를 막을 수 있는지 그거잖아요. 그게 좀 궁금하네요.
전자레인지는 안 되고요.
케이에프 구십사만큼 뭔가 그런 예방이 가능할까요?
네. 아니, 이거는 그렇게 시- 뭐 인증된 제품은 아니고 그냥 비말 마스크, 비말 차단 정도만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돼요.
아, 아.
이거 괜찮아.
어, 느낌 있다.
좀 포즈 좀 찍어볼까?
여러분 이거 어떠세요? 이거는 애고무 삼 대 다용도 매트백인데 장바구니 대용으로 쓸 수 있대요. 우리 장바구니를 애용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 이렇게 제가 사용할 고무장갑도 담고 핸드폰도 담아서 이렇게.
철수님 지금 뭐 보고 계시죠?
저 지금 뚜껑 수거함 보고 있어요.
오,
어, 플라스틱 방앗간.
오,
우와.
지금 이렇게 뚜껑들을 다 이렇게 수거를 해가지고.
무엇을 담을까요? 지금 이거는 플라스틱 풀이라고 해서 크라프트백에 넣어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프레즐을 먹어볼까요?
선생님 프레첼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네, 맞아요.
되게 많이 담으시네.
저는 프레츠만 이 정도 담겠습니다.
어, 와우.
와,
그 꼭 이렇게 좀 세게 누르셔서.
저희 그린방범대 일원인 철수씨가 또 건자두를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건자두도 조금 담아보겠습니다. 철수님 얼마나 드실 거죠?
저요? 세 개요.
저 딱 세 개 지금.
오.
쏙.
음, 지금 뭘 담으셨죠?
지금 철수님이 좋아하시는 건자두를 쏙쏙쏙 담았습니다.
우와. 제가 사려고 하는 건 천연 고무로 만들어진 고무장갑입니다.
네, 하나 이천 원 결제해.
이천 원밖에 안 해요.
그래서 천구백구십 원 결제했습니다.
말 되냐고 이거.
와, 지금 뭘 구매하신 거죠?
저요? 저는 일회용 플라스틱 랩, 비닐 랩 대신에 사용할 수 그랩 샀어.
아.
이거 하나씩 써보시라고.
우와, 감사합니다. 고체 치약이래요, 여러분.
와, 진짜 써보고 싶었는데.
와. 네, 이렇게 제로웨이스트샵 방문을 마쳤는데요. 어, 와!
왕!
일단 저는 되게 들어갔을 때 자연의 향이 되게 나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음.
어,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저는 이게 뭐 제로 웨이스트 관련된 상품들이 환경에 좋다는 거는 익히 들어서 알고 있었는데 외적인 디자인이 좀 일반 제품들보다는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다들 너무 예쁘고 다들 디자인이 장난 아니어서 너무 잘 보고 갑니다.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또 다양한 품목이 있어서 좋았고 막 칫솔 같은 거나 치약 말고도 여러 가지 있어서 좋았고 제가 좋아하는 자두도 샀어요.
음.
사실 제로 웨이스트 샵 하면 좀 가격이 좀 무서운
음.
음.
경우가 많은데 이것도 오천 원밖에 안 했고 얘도
어,
오,
오천 원밖에 안 하고 너무 합리적인 가격이었어.
맞아.
근데 이건 심지어 육 개월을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일회용도 아니고.
음, 음, 그리고 고무장갑이 너무 힙해요.
네.
그리고 너무 예뻐.
어, 너무 예뻐요. 최고.
이런, 근데 이런 제품들이 정말 많으니까 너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와요, 저희.
최고입니다. 네, 또 와요.
네.
최고. 안녕.